아, 이거 어떡하죠? 네, 여보세요. 안녕하세요. 수박대장입니다. 무기포기, 무여과기, 어, 무환수, 수초, 베타 플러스 구피항 세팅 정확히 이제 한 달이 지났습니다. 정확히 한 달이 됐고요. 아, 그동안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셨던 예상과는 다르게 현재 저희 어항의 상태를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어, 베타랑 구피 합사하면은 뭐 많이 안 좋을 거다라고 많이 말씀을 하셨죠. 실제로 이제 합사를 하고 한 일주일? 일주일 정도는 베타가 구피를 많이 쪼기도 하고 어, 서로 쪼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여기 뭐 수컷도 있고 암컷도 있죠. 예, 이 친구들 서로 쪼기도 하고 얘가 제일 쪼고 제가 얘를 쪼고 뭐 쪼고 쪼고 그러고 삽니다. 아, 근데 문제는 일주일이 지났어요. 예, 이 주차부터죠. 이 주차부터 이제 베타가 구피에 대한 관심이 없어지기 시작했고요. 어, 서로는 계속 따라다니면서 쪼고 쪼고, 아, 그렇게 살고는 있었죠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뭐냐, 한, 어, 삼 주차 정도가 됐을 때는요, 어, 베타가 수컷 베타가 암컷을 쪼던, 어, 원래 그게 정상이었는데 바뀌었죠. 암컷이 수컷을 쪼더라고요. 물론 뭐 구피들한테는 관심이 없습니다. 이 구피 꼬리 상태를 보시고 뭐 많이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. 보면은 초반에 좀 많이 뜯긴 구피들이 몇 마리 있었죠. 어, 이 친구가 뜯겼죠. 저게 재생이 되나요? 근데? 됐으면 좋겠는데. 어쨌든 그렇습니다. 뭐 구피들은, 어, 베타한테 초반에 많이 맞았지만 죽거나 뭐 많이 다친 애는 없었고 지금은 뭐 그냥 We are the world로 잘 살고 있다. 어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실제로 구피랑 베타를 합사를 해보니까, 어, 안 되는 건 아니고 뭐 안 되는 건 아니다. 뭐 그렇게 생각을 결론은 제 나름의 결론을 내게 됐습니다. 구피가 좀 상하는 게 마음 아프신 분들은 베타와의 합사는 피하시는 게 좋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수초인데요. 수초가 이렇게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자면은, 아, 이거 어떡하죠? 그 여러분들 흔히 그 수영장을 풀장이라 그러죠. 아, 여기가 진정한 풀장입니다. 물반 풀반. 고기에 뭐 마리수가 너무 과밀이다. 어, 수초가 백 퍼센트 녹아 없어질 거고, 음, 뭐 탄소 없이, 예, 이탄 없이 수초를 사육하지 못할 거다. 그렇게 얘기를 하셨죠? 음, 뭐 장을 지지신다는 분 계셨는데 장은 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. 예. 그리고 뭐 구피가 뭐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잠수를 못하는 것 같다. 어, 어떤 제 지난 영상의 어떤 부분을 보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지 모르겠는데 보시다시피 잠수 선수입니다. 기가 막히게 잠수 잘하고요.
또 뭐 물고기 눈을 보고 뭐 물고기가 좀 뭐 어떤 거 같아요, 저떤 거 같아요, 뭐 그런 말씀 하시는 분도 계셨는데, 물고기 눈이 뭐, 뭐 어떻죠? 예? 물고기 눈이 물고기 눈이지 뭐 눈 보면은 뭐, 어? 내 눈을 바라봐도 아니고. 아, 고구마를 갈았죠. 고구마를 갈았습니다. 고구마가 거의 뭐 맛이 가가지고 제 역할을 못하고 뿌리도 못 내리고 해가지고 저희가 고구마를 갈았고요. 보시면은 궁뎅이에 이제 털이 몇 가닥 자라기 시작했습니다. 저게 이제 좀 뿌리가 내릴 공간도 없어요. 이제 그냥, 어? 저 괜히 건 거 같기도 하고, 아무튼 남들 하는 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또 이 투철한 실험 정신에 또 고구마도 껴서 갖다 놨고요. 그렇습니다. 뭐 어떤 분은 또 그래요. 또 이게 고기가 많아가지고 뭐 유지는 되겠죠. 뭐 밥을 안 주신다면요. 뭐 이렇게 하셨던 분도 계셨는데, 아, 밥은 이제 요만큼씩 주고 있는데 그냥 조금씩 조금씩 늘리다 보니까 양이 요 정도 됐고요. 그냥 때려 넣고 있습니다. 뭐 물이 깨지질 않으니까 뭐 이 정도씩 주고 있고, 저도 밥 먹을 때 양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물고기들도 좀 배부르게 좀 먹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넉넉히 주고 있습니다. 여과기는 없는데 여과력이 어마어마해요. 이 수조가. 예, 물이 깨지질 않습니다. 처음에 영상 올렸을 때 뭐 백탁이 보였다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은 충분히 이해를 하는 게요. 백탁이 없을 수가 없어요. 사실은 이 바닥재 위에다가 아무리 뭐 비닐 대고 물 부어도 어, 뿌연 분진은 일어나기 마련이고, 그 자체가 뭐 물이 깨졌다. 물론 제가 뭐 물을 안 잡고 생물을 넣긴 했지만 뭐 별탈 없이 잘 살고는 있습니다. 저도 완전히 모르진 않습니다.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해본 거고요. 아, 수초를 좀 말씀드리자면은요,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수초는 요 앞에 이렇게 있는 이 우산 같은 친구들인데, 이게 참 이뻐요. 이게 성장 속도도 적당하고 아, 좋습니다. 또 뭐 빨간 수초도 잘 자라고, 전체적으로 여기 수초가 들어간 게 종류가 한 대여섯 개 되거든요. 한 여섯 개, 일곱 개 될 거예요. 근데도 한 종류도 뭐 잘 못 자라는 수초가 없이 다 빼곡하게 다 자라고 있습니다. 뭐 수초가 녹아 없어지거나 뭐 이탄 없이 어, 못 키우는 그런 상황은 다행히 어, 발생하지 않았고요. 수초나 물고기나 잘 크고 있습니다. 뭐 물고기들 밥 먹는 거 먹성도 뭐 오지고요. 뭐 거의 질이죠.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수초왕을 꾸미다 보니까 수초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저 안에 보면은 돌멩이 화산석도 이렇게 나름대로 레이아웃을 해서 배치를 해놨는데 개뿔 안 보입니다. 그냥 안 넣어도 될 뻔했어요. 수초왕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요. 제가 수초를 거의 모르는 상태에서 식재를 했기 때문에 처음 조경 자체는 이제 화산석도 보이고 뒤쪽에 키 큰 수초, 앞쪽으로 갈수록 좀 작은 수초들 예쁘게 쫙 깔아놨었는데 성장 속도가 막, 어? 제 각각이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거의 뭐 면도 안 돼서 약간 털 삐져나오는 느낌으로 이렇게 백이십 개 좀 자랐죠. 사실은 진작에 트리밍을 했어야 되는데 한 달 지났을 때 그 어떤 모습일까가 궁금해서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좀 방치를 했죠. 예, 지금 상당히 정글이 됐습니다. 열대 우림이 됐죠. 아, 그리고 제가 구피 사올 때요. 제가 구피 사올 때 이 개구리밥 같은 이 부상수초, 이 부상수초를, 아, 요만큼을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셨는데 깜짝 놀랐거든요. 요만큼을 주셨는데 지금 보시면은요, 엄청 많아졌어요. 장난 아니죠. 이게 번식을 한 것 같아요. 이 풀이 새끼를 낳은 것 같아. 거의 자기 복제 수준 아닙니까, 여러분? 이 정도면은 대단하죠, 여러분. 이 수초 이거 강추합니다. 이거 질산염도 아주 잘 빨아먹고 아주 좋아요. 아, 근데 이게 뭐야, 이게 다 이게. 아유, 근데 이게 참. 그리고 뭐 이런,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트리밍 하다가, 예, 못 건진 풀이고요. 그냥 놔두고는 있습니다. 뭐 자연스러움, 예, 거의 뭐 연못 같은 느낌으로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 뭐 말이야 좋죠. 사실은 방치죠. 바쁩니다. 예, 바빠요. 어, 취미생활 없으신 분들은 여러분들 집에서 뭐 이런 거 수조 하나, 어, 수조 하나 세팅해 두면은 그래도 뭐 하루에 한 몇 분이라도 심심치 않게 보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물소리 나는 뭐 여과기 달린 수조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뭐 티비 옆에 놔도 조용하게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취미생활 즐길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은 이제 트리밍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박대장입니다. 땡! 큐!